반갑습니다. 내 가족의 사건처럼 하나하나 최선을 다하는 법무법인 이현입니다. 누구나 법적 문제가 생기면 심적으로나 경제적으로 큰 부담을 갖게 됩니다. 혼자서 해결해 보려 하겠지만 만족스러운 결과를 이끌어내기가 쉽지 않죠. 여러분의 정신적인 고통, 금전적인 어려움을 이해하며 이현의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의뢰인의 문제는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한 사람의 삶이라는 마음으로 면밀하게 분석하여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제인 생전증여에 대하여 함께 알아볼까요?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자녀들은 부모님이 남기신 유언 또는 상속인들의 협의에 따라 유산을 나누어 갖습니다. 상속인들 간의 협의가 어려운 경우나 상속인들 중 누군가 유언의 이의를 제기하는 경우에는 재판부에 그 판단을 구하게 되는데요. 재산 상속 시 부모님 생전에 증여받았던 것을 상속재산의 일부로 판단할 경우 이를 두고 특별수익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특별수익을 받았던 당사자는 본인의 상속분 중 특별수익분을 제외하고 남은 만큼만 상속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증여를 받았던 자녀는 본인이 받았던 자산은 특별수익이 아니라고 주장하고 다른 자녀들은 특별수익으로 봐야 한다고 주장하며 분쟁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재산 상속은 일반적으로 상속순위, 기여분, 특별수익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이루어지는데 직계비속과 고인의 배우자가 1순위로 유산을 물려받으며 동순위 상속인들끼리는 유산을 균등한 비율로 나누는 것이 원칙이지만 기여분과 특별수익이 고려되는 순간 같은 순위 내에서도 상속재산의 비율은 달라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특별수익은 어떤 기준으로 판단하는 걸까요? 특별수익을 판단하기 위해서 망인의 생전 자산과 수익, 생활수준, 가정상황 등이 고려되는데요. 자녀의 주택구입 비용, 결혼준비자금, 자녀 독립자금, 사업투자 비용, 학비 등을 교부한 것일지라도 각 가정의 상황에 따라 특별수익이 되거나 되지 않기도 합니다. 부모님의 생전증여 때문에 형제끼리 의가 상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게다가 갈등을 대화로 해결해 보려다가 서로 더욱 감정만 상하게 될 수 있는데요. 이는 간단히 분석될 문제가 아닌 경우들이 대부분이므로 꼭 법률적인 상담을 받아보는 것이 현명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긴 싸움이 되지 않도록 최대한 빠르게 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루면 미룰수록 사건에 대한 난이도가 높아질 수도 있기 때문이지요. 가벼운 병도 방치를 하면 상당히 무거운 병이 되듯이 이 또한 역시 사전에 바로잡으셔야만 간단한 조치로도 해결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골머리를 앓고 계신 그 사안, 저희 법무법인 이현에게 알려주세요. 이현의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드리겠습니다. 간혹 변호사가 아닌 사무장 등과 상담하는 줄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는 전혀 아니며 저희 법무법인 이현은 변호사와 1대1로 상담이 이루어진다는 점을 다시 한번 꼭 알려드립니다. 저희는 하나의 분야가 아닌 민사, 형사, 가사뿐만 아니라 비송사건 등 모든 것을 추구하고 있는 종합 로펌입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건의 해결 가능성과 해결의 키포인트, 예상되는 문제점과 해결 방안 등을 총망라하여 종합적인 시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보다 정확한 상담을 위해 전국, 전 지역 상담 접수를 먼저 실시하오니 해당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먼저 연락을 주시면 친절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으로 법무법인 이현을 검색 후 홈페이지를 살펴보시고 와도 좋습니다. 언제나 의뢰인이 처한 상황을 이해하며 그 입장에서 생각하겠습니다. 저희는 법무법인 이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